어, 왜 구구절절 공감이 되지?
어, 내가 내가 그랬니? <laughs> 지난번에 얘기해 주지 않았나 그거는? 그리고 나서 안 되는 분 있으면 댓글로 항의하세요. 그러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교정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올 때 갈 때 서서 여쭤보면 야 그냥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하시더라고요.
음. 알아서 하란다고 진짜 알아서 하면 안 돼요. 내가 앞으로 이제 상사들의 언어를 해석을 많이 해줄 건데, 상사의 알아서 해는 그걸 조금 친절한 언어로 바꾸면, 미안한데 내가 지금 굉장히 바쁘단다. 지금 그거를 봐줄 수는 없으니 나중에 보자. 그때까지 좀 기다려줘 라는 간곡한 부탁이 들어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. 상사 입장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한 번에 다루기 때문에 힘들다고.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우선순위가 아닌 거를 와서 막 물어보면 귀찮을 수 있어. 그거는 나도 그런 경우 많거든. <laughs> 벌써 사전 보고 중간 보고 사후 보고를 하라 그랬잖아. 그러니까 사전 보고 단계에서 귀찮거나 뭐 거절이 될 수 있단 말이지. 어, 그때도 이메일이나 카톡 같은 걸로 텍스트로 먼저 보내놔야 돼.
안 보시면.
그리고서 안 보실 수 있지. 그럼 그 다음날 또 가서 제가 어제 이메일 보내드렸는데 한 번만 검토해 주시면 안 됩니까? 그때 좋은 방법은 이 결정을 안 해줬을 때 미치는 사이드 이펙트, 회사 전체적으로 어려워진다거나 당신의 위치가 위태로워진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. 아, 어쩔 수가 없어. 어쩔 수가 없어. 다 그렇지 뭐. 그러니까 아니 그 맞잖아. 그러니까 이게 공헌 관점, 조직 관점으로 내 눈을 딱 시야를 넓혀보면 지금 이게 별거 아니지만 요거 하나가 뻐그러졌을 때 이 뒤에 나비 효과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를 계속 그 끝단까지 가가지고 당신 이거 결정 안 해주면 우리 회사 망할 수도 있다. 뭐 이거 사실 비약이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라도 뭔가 이야기를 해야 상사 입장에서는 주의를 가지고 보겠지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같아. 지금 우리 회사로 봤을 때 뭔가 일주일에 몇 번 영상이 업로드 돼야 되는데 소재에 대한 컨펌을 내가 안 해주면 어? 영상을 못 올립니다. 그래도 괜찮을까요? 라고 물어보는 거지. 그럼 내 입장에서는 야, 씨, 영상 무조건 올라가야지. 그건 구독자와 약속인데 뭘 해야 돼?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. 상사 입장에서 피하고 싶은 상황을 탁 끄집어내서 당신이 지금 내 보고를 안 받아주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뉘앙스가 중요해. 그러면 영상 뭐 안 올리면 되겠네요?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이거는 진짜 완전 뒤통수 후려 맞아야 될 거고, 딱 거기서 다른 거지. 그 영상이 어 지금 이거 결정이 안 되면 영상이 몇 편 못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지 않을까요? 이때도 고객의 언어를 쓰는 거지. 우리 구독자들은 일주일에 세 편, 네 편을 기대하는데 지금 저기 이형님이 이 소재를 컨펌을 안 해주시면 이번 주는 두 개밖에 못 올라가, 한 개밖에 못 올라가요. 그럼 벌써 나도 그러면 안 되지. 그 생각을 하게 되거든. 자기들 자주 그러잖아? 어? 그게 날 자주 협박하면서 왜 그래? 조직 전체의 관점을 보고 주요 핵심 성과에 이 미치는 여파를 끼워 넣어라.
상사 퇴근길에 붙잡는 것도 방법이야. 상사는 이미 마음에 부채가 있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을 봐주고 내가 결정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바빠서 못 봐준 거거든. 그랬는데 이 사람이 지금 일을 진행 못하는 게 느껴질 거 아니야. 눈빛과 표정과 말투에서 다 느껴질 거라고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상사로서 마음의 부채의식을 가지고 있어. 그러니까 퇴근할 때 깜빡한 거야. 잊어먹었어. 그래서 나가려고 하는데 이거를 잡아주셔야 제가 진도를 뺄 수 있습니다. 잘할 수 있습니다. 실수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만 좀 의견을 주십시오. 그러면서 이분이 엘리베이터 타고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거나 뭐 퇴근하는 길 때 같이 걸어가면서 얘기를 하는 거지.
아, 근데 그렇게 여쭤봤는데 아, 잘하고 있네 라고 하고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?
어, 그러면 잘하고 있는 거지.
그런 상황이었는데 막상 최종 보고를 하니까 일을 뭐 이런 식으로 했냐 이러면 결국 내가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대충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
음. 근데 그게 <laughs>
어, 정글님 왜 이렇게 진심이 느껴지시?
야, 이거 오늘 내가 보기에는 경우의 수가 내가 보기에는 보고의 횟수가 너무 적었다가 일 차 진단. 그러니까 그거를 상사가 알아듣는 언어로, 어떤 상사는 글로 이제 읽어야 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은 듣는 상사라고 피터 드러커가 얘기를 하는데, 나는 어떻게 전달했냐. 첫 번째로 내가 상사에게 보고했던 방식이 올바로 전달됐는지부터 피드백 해봐야 돼. 보고를 하긴 했지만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됐어. 근데도 나는 보고했다고 믿고 있는 거지. 상사 입장에선 보고받은 적이 없어. 그런 경우가 있어. 잘 인식이 됐는지를 세 번 정도는 점검을 해야 된다. 중요한 일이라면. 음, 꼭 점검을 해야 된다. 그리고 그것도 찔끔 뭐 이렇게 쭈삣 이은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제대로. 그리고 이메일도 정확하게. 그러니까 이제 두괄식이 중요한 거야. 상사 입장에 상사의 언어로 상사가 궁금할 만한 내용부터 먼저 던져줘야지. 상사를 고객으로 인식을 해야지. 상사가 못 알아들었을 건 내가 잘못한 거거든. 물론 이제 강트 자체는 상사가 진짜 멍청하고 덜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. 근데 그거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발전이 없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상사에게 전달을 잘못했다는 거를 스스로 피드백을 하면서 다음번에는 어떻게 보고할 것인가, 다음번에는 어떻게 해야 전달이 잘 될까를 계속 연구해야 되는 거지. 왜냐면 결국 책임은 상사가 지거든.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상사는 아무리 내가 컨펌했던 거라도 왜 일을 이런 식으로 했어라고 물을 수밖에 없어. 어차피 책임은 상사가 지거든. 그러니까 밑에 사람 입장에서 자기가 책, 욕을 먹어서 기분은 나쁘지. 하지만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. 그거를 인식을 해야 돼. 책임질 수 있는 게 없어, 부하 직원은. 그러니까 부하 직원인 거야. 상사는 아무리 꼰대같고 말도 안 통하고 어쩌고 해도 어쨌든 이 사람이 책임을 지거든. 잘 돼, 잘 돼도 이 사람은 성과인 거고, 못하면 이 사람이 모든 걸 책임지고 떠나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상사는 그 책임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어, 신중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그 상황을 그냥 이해하는 수밖에 없지 뭐.
You better turn up. You better be there when I shake. Watch me rockin' if I can't stop. If I should fall, just.